하나님의 말씀 보시도록 하겠습니다. 오늘 주일 오후에 주시는 하나님의 말씀은 사도행전 십삼 장 이십삼 절, 십삼 장 이십삼 절입니다. 다 함께 읽도록 하겠습니다. 하나님이 약속하신 대로 이 사람의 후손에서 이스라엘을 위하여 구주를 세우셨으니 곧 예수라. 아멘. 네, 저는 하나님께서 일하시는 그 패턴을, 그 방법을 이렇게 많이 좀 이렇게 알기를 원했습니다. 하나님께서 과연 어떻게 일하실까? 왜냐하면은 그만큼 우리는 하나님의 은혜가 없으면 참 하루하루 살기가 힘들거든요. 그러다 보니까 하나님께서 어떻게 응답하시는가? 하나님은 어떤 형태로 어, 이렇게 어, 우리 가운데서 일하시나, 뭐 여러 가지 이런 생각들을 좀 가질 수밖에 없게 되겠죠. 이렇게 지금도 어려운 일들이 이렇게 있습니다. 그런데 어떻게 그 일을 이뤄 나가실까? 일반적으로 우리들은, 사람들은 이렇게 생각을 합니다. 하나님께서 초월적인 방법을 통해서, 그 방법이라는 것이 어떤 이 세상에 속하지 아니한 그러한 신비한 어떤 현상이나 그러한 능력으로 우리에게 확 어떤 그렇게 일하시는 그것을 우리가 일반적으로 하나님의 역사는 그렇게 일어난다고 생각을 할 경우가 많죠. 근데 실제로 그렇게 일어나는 것들, 특히 치유에 있어서는 그렇게 일어나는 일들이 참 많습니다. 치유는요, 그렇게 많이. 그러니까 저도 제가 경험을 했으니까요. 저는 사실 폐렴으로 어, 몇 번 말씀을 드렸어요. 어릴 때부터 죽을 사람이었는데 그게 회복이 된 거예요. 근데 그 최근에 어, 가장 어, 최근에는 뭐 최근 일해봤자 삼십 년 전이니까. <laughs> 그런데 그때만 해도 어, 제가 이제 폐렴으로 어, 중환자실에서 이게 의식불명으로 이렇게 이렇게 있었을 때였어요. 근데 예배 중에 회복이 된 거예요. 이렇게 치유가 일어나는 겁니다. 그렇게 아프고 정신이 혼미했던데 예배 병상에서 예배를 드리는 가운데 어, 회개의 눈물이 흘러나오고, 그리고 나서 몸이 깃털처럼 가벼워지는 것을 느끼면서 깨끗하게 치유되는 것을 경험했습니다. 뭐, 뭐, 뭐 번번이 말씀드리겠지만, 어, 우리 저희 딸아이 같은 경우도 역시 마찬가지죠. 그런 기적을 보면서 사는 거예요. 우리는 날마다 기적을 보는 거예요. 저희들은 어, 이렇게 외부적인 도움을 받을 수 없는 어떤 그런 상황 속까지 몰아넣으시는 거예요. 왜냐하면은 저희 같은 경우는 하나님을 알아야 목회를 해도 목회를 하지, 하나님을 모르고 하나님의 경험, 능력을 경험하지 못했는데 어떻게 목회를 할 수 있겠어요? 그러니까는 목회자들은 특별하게 하나님을 경험하도록 하시는 것 같아요. 예, 그렇게 경험하게 해서 하나님을 증거할 수 있도록. 그리고 하나님만 증거하는 것이 아니라 하나님의 말씀을 살아있는 말씀으로 증거가 돼야 되잖아요. 경험이 되지 않고 말씀이 경험이 되지 않는데 어떻게 말씀이 살아있는 말씀을 증거할 수 있겠습니까? 물론 하나님께서는 어, 역사하셔서 누가 뭐 하든지 누가 전하든지 하나님은 그 스스로 일하시는 분이시거든요. 심지어는 이런 경우도 있죠. 제가 이제 막 그 뭐 그런 일이 요새, 요새는 거의 없, 거의 없습니다. 뭐 사모님하고 뭐 이렇게 이제 막 예배 전에 막 티각티각 하다가 이렇게 예배 강단에 쓸 때도 있단 말이죠. 어휴, 근데 그때는, 그때는 더 은혜가 되는 거예요. 예. <laughs> 그때는 더 은혜가 돼요. 그래가 이게 무슨 일이냐. 전하는 메신저의 문제도 있겠지만은 중요한 건 하나님께서 하시는 일이거든요. 하나님께서 뜻하시면은 그냥 은혜가 되는 거예요. 할렐루야죠. 어쨌든 하지만 그럼에도 불구하고 믿음을 가지고 선포하는 것과 그냥 아는 지식을 가지고 얘기하는 거랑은 틀립니다. 이건 하늘과 땅 차이예요. 그렇기 때문에 그런 일들이 있어요. 즉 다시 말씀드리면 초월적인 어떤 하나님의 그 능력으로 우리가 치유받는 경우도 있다는 얘기예요. 많습니다. 그런데 반드시 그렇게만 일하시는 분은 아니시라는 거예요. 우리가 세상 살면서 병드는 일밖에 없는 게 아니거든요. 다양한 일들이 인생에서는 무지하게 다양한 일들이 일어나고 있거든요. 그 모든 상황들을 어떻게 하나님께서는 초월적인 현상으로만 모든 것들을 어, 응답하시는, 일하시는 분이 아니라는 거예요. 그럼 어떻게 일하시느냐? 가장 대표적인 것이 사람을 통해서 일하신다는 거예요. 자, 우리가 <clears throat> 오늘 말씀해 보시면 이 다윗이죠. 하나님께서 다윗을 통해서 아브라함과 다윗을 통해서 그 메시아가 준비되고 있는 거예요. 할렐루야죠. 근데 그게 수천 년이잖아요. 예수님께서 이 땅에 오시기까지 수천 년이란 말입니다. 아브라함 때 약속하신 것. 아니, 더 거슬러 올라가면은 아담 때부터 이미 예수 그리스도는 하나님에 의해서 확정되어진 구원의 그 계획이었던 거예요. 그렇죠? 창세기 삼 장 십오 절에. 그러니까 이게 무슨 말씀이냐면요.
이 하나님은 이것을 이루실 때에 어떻게 이루시냐? 그럼 이게 아담으로부터 계획된 일들이 결국은 이렇게 보니까는 그 중에서 누굴 택하셨어요? 아브라함을 택하셨잖아요. 그 당시에 많은 사람들이 있었는데 아브라함을 택하셨잖아요. 그리고 아브라함의 자손 중에서 또 누굴 택하셨어요? 가장 연약한 자 다윗을 택하셨어요. 그리고 그들을 통해서 메시아가 준비되어지고 세상 구원이 이루어지는 거예요. 이게 놀라운 일이잖아요. 사실 우리가 동정녀 탄생을 이야기를 하는데요. 어, 엊그저께도 그 유명한 그 학자이신 어, 한 원로 목사님께서 이런 말씀하세요. 성경은 그거 누가 그러셨다고 그러더라고요. 음, 방지일 목사님이 그러셨다고 그랬나? 최복규 목사님도 마찬가지고 이런 말씀하셨대요. 바늘로 성경을 어디든 찌르면은 어디서든 어디를 찔러도 성경에서는 피가 흘러나온다는 거예요. 무슨 얘기일까요? 바늘로 톡 찌르면 피가 나잖아요. 그죠? 근데 바늘로 성경을 어디를 찔러도 어느 문장을 어느 말씀을 대도 피가 나와야 돼요. 피가 나온다는 거예요. 무슨 얘기죠? 성경은 그럼 누구를 위한 책이에요? 그렇죠. 예수님을 위한 책이었어요. 그러니까는 이 성경은 곧 예수님을, 그렇기 때문에 바늘을 찔러도 어디를 찔러도 예수님의 피가 흘러나오는 거예요. 놀라운 얘기죠. 그런 얘기, 그런 말씀을 하시더라고요. 그러면서 하시는 말씀이 하나님께서는 이와 같이 이 예수 그리스도를 우리에게 보내실 때에 그냥 보내시는 것이 아니라 사람을 통해서 일하신다. 사람을 통해서. 그러니까는 가장 연약한 다윗이었지만 하나님께서는 그들을 통해서 메시아를 계획하고 계셨다. 그런데 그 다윗이 택함받게 된 것은 왜 그랬다고 그랬죠? 하나님의 마음에 합했다 라고 말씀하시는 거죠. 하나님의 마음에 합한 자였다. 그러면 다윗이 왜 어떻게 하나님의 마음에 합할 수 있었느냐? 다윗이 능력이 있어서, 잘생겨서 아닙니다. 어찌 보면은 가장 연약한 자, 소위 말하는 어, 히브리어로 학가다. 아무 쓸데없는 사람, 영양가 없는 사람, 학가다. 버려진 사람, 학가다. 소외된 사람, 학가다. 그러니까는 아무런 영향가치가 없는 쓸모없는 사람, 그 사람이 바로 다윗이었다는 거예요. 근데 하나님은 그 사람을 사용하신다는 거예요. 네? 그러니까요. 그러니까 학가다예요. 아버지조차 인정을 하지 않았던 아들이 다윗이었단 말이죠. 근데 하나님이 택하신 거예요, 그 아들. 할렐루야죠. 그리고 하나님은 그 다윗을 통해서 하나님의 일을 하시는 거예요. 놀랍지 않습니까? 저는 이게 굉장히 마음속에 설렘을 다가와요. 하나님께서 택한 자를 통해서 일하시는데 우리는 조건을 따지잖아요. 어떤 일을 시킬 때는 조건이 맞아야 되잖아요. 근데 물론 우리도 이 하나님도 조건을 따지세요. 어떤 조건? 능력을 따지시는 게 아니에요. 우리는 능력을 따지고 학벌을 따지지만 그 지식 얼마나 많이 배웠냐를 따지지만 하나님은 그런 걸 보시는 게 아니에요. 오직 기준은 하나, 하나님을 경외하는지를 보는 거예요. 할렐루야죠. 하나님을 경외하는 자를 하나님께서 사용하시는 거예요. 그러니까 제가 그 마음에 감동이 확 있는 거예요. 어떤 감동? 하나님의 마음에 합당한 자가 되면 하나님께서 나를 통해서 인생의 보람을 가질 수 있는 삶을 살게 하신다는 거죠. 좀 흥분되지 않습니까? 어떻게 일하실지는 몰라요. 그게 바로 우리가 얘기하는 하나님의 방법인 거고, 분명한 거는 사람을 통해서 일하신다는 것을 우리는 알아야 된다는 거죠. 그래서 아, 그 말씀 드리다 말았어요. 어디를 찔러도 피가 나오는데 우리가 믿어야 되는 것이 뭐냐? 성경에서 예수 그리스도의 동정녀 탄생이라는 거죠. 그리고 예수 그리스도의 고난이라는 거예요. 그리고 예수 그리스도의 부활이라는 거예요. 이 세 가지가 없으면 우리의 모든 신앙생활은 헛된 거라는 거예요. 이거 잘 생각하세요. 우리는 너무나도 세상적인 그 말씀이 세상적인 것에 너무 익숙해져 있다 보니까 이 복음을 우리가 이렇게 얘기를 하면은 이게 좀 듣기가 거북하기도 하고 지루하기도 하다는 거예요. 그래서 이 자유주의자들이 하나님의 말씀대로 살기를 원하면서 소위 말하는 그 라틴어 하셨는데 ad fontes라고 그러죠.
근원으로 돌아가자. 그죠? 그리고 이 개혁주의가 뭐냐? 개혁주의는 다른 게 개혁주의가 아니라는 거예요. 하나님의 말씀을 따라서 다시 Reformed 하는 게 개혁주의라는 거예요. 하나님의 말씀을 따라서. 근데 그거를 이 세상 인본주의적인 사고를 갖고 있는 사람들이 그런 사람들을 향해서 어떻게 공격했느냐? 저 사람들은 근본주의자들이야. 이렇게 공격을 했다는 거예요. 그만큼, 근데 근본주의자가 좀 우리가 환영을 받습니까? 환영 못 받잖아요. 또 우리가 이 정치적인 세계에서 극좌, 극우라는 표현을 많이 쓰잖아요. 환영 받습니까? 환영 못 받아요. 그죠? 그러니까 그런 프레임으로 씌워서 신앙적 극단적인 편에 서 있는 사람들을 근본주의자다 이렇게 해가지고 완전히 매도를 시킨다는 거죠. 절대로 우리의 신앙은 하나님의 말씀을 떠나는 그 순간 성경에 기록된 동정녀 탄생과 고난과 부활을 벗어나는 한 우리의 신앙은 가짜일 수밖에 없다는 거예요. 그 안에 우리가 죄사함을 얻는 거고 그 안에 우리가 영생에 대한 소망이 있기 때문에 그 안에 예수 그리스도의 동정녀 탄생과 더불어서 고난과 부활 그 내용 안에 우리의 모든 것이 다 담겨 있어요. 그래서 우리는 예수 그리스도를 잊어버리면 안 돼요. 심지어는 우리가 지금 누구를 믿는지를 모르겠어요. 하나님을 믿는다고 믿는데 과연 진짜 우리가 하나님 믿어요? 그래서 어떤 사람이 그런 얘기를 했어요. 자기 마음속에서 만들어낸 신을 믿는다. 그걸 하나님이라고 믿는다는 거예요. 우리는 내가 좋아하는, 내가 좋아하는, 내가 원하는 그런 하나님을 만들어서 그것을 나의 하나님이라고 얘기를 하면서 그 하나님을 믿는다는 거죠. 실제로 그렇지 않습니까? 내가 원하는 바를 이루어줄 수 있는 그 신을 찾잖아요, 우리가. 아니라는 겁니다. 그래서 하나님을 진정으로 경외하는 게 뭘까? 하나님의 마음에 합한 자라는 그 합한 자가 누구일까? 내가 어떤 고행을 하고 금욕을 해서 내가 어떤 하나님을 위해서 뭘 해서가 아니라 내 마음속 깊은 곳에 하나님을 진정으로 경외하는 마음이 있느냐, 그게 가장 중요한 요건이라는 거예요. 누가 그러더라고요. 자꾸만 이 뭔가를 자꾸만 힘든 상황 속에서도 뭔가를 자꾸만 하려고 그래요. 그래서 그 왜 그렇게 힘든 상황 속에 그걸 하냐고 물어봤더니 그래야 하나님께서 기뻐하신다는 거예요. 그래서 제가 그랬어요. 그거는 자기 의다. 그거 조심해야 된다는 말씀을 드렸어요. 그게 누구냐면은요, 그, 그, 저기, 뭐야, 자기 그, 눈, 눈이 오나, 비가 오나, 하여튼, 뭔가를 하는 분이 있어요. 계속 그걸 하는 분이 있어. 그래서, 야, 오늘같이 비가 이렇게 장대비가 쏟아지는데, 꼭 이 상황 속에서 가야 되냐. 그랬더니, 아니래요. 가야 된대요. 그건 아니다. 중요한 건 뭐냐면, 중요한 건 뭐냐면, 내 마음속에 뭔가를, 물론 그런 모습들이 하나님을 경외하는 모습일 수도 있겠지만, 하나의 어, 표현되는 모습일 수도 있겠지만은, 또 다른 모습은 어떤 모습이냐면, 내 마음속에 진심으로 하나님을 경외하는 이 있느냐. 다윗이 그랬다는 거예요. 다윗이 진짜 볼 것 없었거든요. 그랬는데 이 다윗은 어떻게 했어요? 진짜 하나님을 사랑했어요. 진짜로 하나님을 사랑했어요. 사람이 알아요. 말로 사랑하는 사람, 아, 내가 너 당신을 사랑해. 이게 마음인지 말인지를 듣는 사람은 알아요. 느껴요. 그렇지 않습니까? 내가 당신을 사랑해 했을 때 이게 침도 안 바르고 거짓말하는 건지 <laughs> 아니면 진짜 마음속에 우러나는 진짜 진심인지를 안단 말이에요. 그게. 하물며 하나님이 모르시겠어요? 많은 사람들이 하나님을 사랑한다고 해요. 근데 하나님 보시기에 하나님을 진심으로 사랑했던 사람은 다윗이었다는 거예요. 하나님 너무 좋아하셨어요, 다윗. 그래서 하나님께서는 이 다윗을 택하신 거죠. 그리고 이 다윗을 통해서 누가 나타났어요? 누가 오셨어요? 예수님이 오신 거예요.
그러니까 제가 이 모습을 보면서 우리는 단편적이고 한계적으로만 생각하고 판단할 수밖에 없는 어, 유한한 존재이지만, 이렇게 하나님의 말씀을 통해서 이렇게 우리의 인생과 하나님의 하실 일을 바라보게 되면은요, 결국은 하나님은 다윗이라고 하는 사람, 아브라함이라는 사람을 택하시고 그들을 통해서, 그 후손을 통해서 메시아가 이 땅에 오시는 것을 알 수가 있다는 거죠. 이게 우연일까? 그리고 그 과정 속에서 동정녀 탄생이 일어난 것이고, 그죠? 우리는 동정녀 탄생이라는 그 부분에만 집착을 하는데, 그 부분만 포커스를 두고 확대 해석하는데, 그게 문제가, 그게 중요한 게 아니라는 거예요. 하나님은 위에서 이렇게 살펴보시고 하나님을 경외하는 자들을 통해서 그 일을 이루신다는 것을 우리는 그걸 봐야 되는 겁니다. 아까 우리 권사님 간증이 그런 말씀하셨어요. 급하다 보니까는 백병원을 가야 되는데 한양병원이요 그랬대요. 그래서 한양병원 갔는데 백병원 갔으면 큰일 날 뻔하셨댔잖아요. 의사를 잘 만나가지고 거기서 바로 그 올바른 진단이 나오는 바람에 서울대 병원으로 예, 갈 수가 있었다. 만약에 원래 생각하셨던 대로 백병원에 갔으면 어떡하겠어요? 그러니까요. 거기서 붙잡고 거기는 안 놔줘요. 아유, 죄송합니다. <laughs> 거기에 붙잡으면 안 놔줘. 아, 저, 죄송합니다. 네. 어찌됐든 어디 백병원인지 모르니까. 뭐 백사방도 있고. <laughs> 그러니까 이게 무슨 얘기냐면요. 그 모든 것들이 하나님께서 하시는 일이에요. 와, 그래서 의사 앞에서 감사, 이렇게 그러셨대요. 어우, 감사, 하나님 감사합니다. 그러셨대요. 간증이죠. 이런 게 간증이죠. 뭐가 간증이었어요? 그럼, 그러니까 결국은 누구를 잘 만난 거예요? 사람을 잘, 잘 만난 거잖아요. 의사를 잘 만난 거잖아요. 하나님은 사람을 통해서 역사하세요. 갈 길을 사람의 말 속에서 하나님의 음성을 듣게 하시는 거예요. 그렇죠? 돌아보면 다 그래요. 돌아보면. 지금까지 살아오면서 다 그런 거예요. 근데 사람의 말이 그 말이 진짜인지 가짜인지를 분별할 수 있도록 하나님께서는 이렇게 분별력으로 또 주시는 거죠. 그래서 제가 어, 기도하면서 빼먹지 않는 게 있어요. 하나님, 분별력만큼은 내가 제가 죽을 때까지 분별력을 갖게 해주세요. 진짜와 가짜에 대한 분별력. 시대, 그거를 알게 되면 시대의 흐름이 어떻게 가는지를 알 수가 있거든요.
그래서 우리는 그게 그 분별력이 있어야만이 진짜와 가짜의 그 분별력을 가지고 가짜가 진짜 인척할 때가 많거든요. 그러면 우리는 속을 수 있잖아요. 분별력이 없으면 속거든요. 근데 가짜는 반드시 드러나게 돼 있거든요. 분별력이 있어야 돼요. 분별력. 깨어있는 분들이 볼 때는요, 너무 답, 답답한 거예요. 분별력 없이 흘러가는, 살아가는 사람 많은 분들을 보면서 너무 답답한 거예요. 안타까운 거죠. 분별력이 있어야 됩니다. 결론적으로 말씀을 드리겠습니다. 이제 우리는요, 이와 같이 하나님의 마음에 합한 자를 통해서 하나님께서 택하시고 그들을 통해서 하나님께서는 만민을 구원하시는 일을 어, 행하십니다. 하나님께서 요셉을 택하셨듯이, 그래서 요셉을 택하셔서 요셉을 통해서 만민, 많은 사람들을 살렸어요. 우리 집사님, 치유 집사님도 우리 권사님을 잘 만나셔가지고 지금 당장에 뭐 떡을 하나 드리는 거 그게 그게 중요한 게 아니에요. 지금 예? 예, 그렇죠. 영원히 영원한 생명을, 기쁨을 누릴 수 있는 생명을 누릴 수 있는 곳으로 인도해 주시잖아요. 그죠? 그러니까요. 그러니까는 하나님께서 최영희 집사님을 구원하시려고 한순자 권사님을 통해서 구원하시는 거예요. 그죠? 만약에 우리 권사님을 못 만나셨으면 어떡하실 뻔했어요? 그냥 아유, 나는 이렇게 살다가 끝나야 되나 보다 이런 생각하셨겠잖아요. 근데 지금 안 그렇잖아요. 아, 내가 교회 나오고 권사님을 통해서 교회 나와서 예수님을 알고 보니까 아, 이게 다 끝이 아니구나. 아, 소망이 있구나. 그런 걸 느끼시잖아요. 그죠? 하나님은 권사님을 통해서 최영희 권사님을 구원하고 계십니다. 할렐루야. 그런 겁니다. 사람을 통해서 하나님 역사하십니다. 그러므로 우리는 이와 같이 우리가 하나님 앞에 집중하면은요, 하나님께 집중하잖아요. 그러면은 반드시 하나님께서 일하시는데 어떻게? 돕는 손길을 보내주시고 좋은 만남을 허락하셔서 우리를 이끌어 가시는 겁니다.
할렐루야입니다. 그러므로 말씀을 마치겠습니다. 하나님은 이와 같이 사람을 통해서 일하시고 또 그 사람을 통해서 하나님의 뜻을 이루어 가십니다. 우리 이런 말이 있습니다. 잘 살아야 된다. 잘못 살면 안 된다. 언젠가는 다시 만난다. 언젠간 다시 만난다. 세상에 돌고 돌아가지고요. 결국은 처음 만난 사람인데 그 중간에 서로 알고 있는 사람이 있는 거예요. 그러니까 그래서 전화했는데 나 오늘 그 누구 알아? 어, 나 그 사람 알지. 어, 나 오늘 그 사람 만났어. 그랬을 때 이 사람이 아유, 만나지 마, 그 사람. 질이 안 좋아. 내가 한번 당했잖아. 이런 얘기를 하면 어떻겠어요? 잘 살아야 돼요, 우리가. 누구를 만나든지 간에 잘 살아야 돼요. 근데 어, 그 사람 굉장히 좋은 사람이야. 어, 굉장히 그 사람 잘 사귀면은 진짜 좋은 사람이야. 잘 사귀어봐. 이런 얘기를 해주면 어떻겠어요? 그러니까 잘 살아야 된다니까요. 그러니까 우리가 하나님의 자녀들은 하나님의 말씀대로 살면 누구에게든지 은혜를 끼치는 은혜의 통로로서의 삶을 살게 되는 거거든요. 그러면은 나쁘게 이야기할 수 있는 여지가 없는 거죠. 그렇죠? 그렇습니다. 요번 주에도 제가 그런 일을 한번 경험했어요. 뜻하지 않은 곳에서 아주 오랜 친구를 만났어요. 그랬더니 그 친구가 하는 이야기가 그 거기서 만나리라고 생각 못했거든요. 그 자리로 초대하신 또 다른 목사님이 이 목사님하고 관계를 아니까는 이 목사님 초대를 해서 그 모임에 데리고 나온 거예요. 거기서 뜻밖의 만났어요. 그랬더니 큰 소리로 거기서 그러는 거예요. 내가 가장 좋아하는 목사님이에요. 그러는 거예요. 그러면서 막 큰 목소리가 되게 크거든요, 그분이. 막, 어. <laughs> 그래서, 어, 그래서 제가 좀 민망할 정도로. 그래서 제가 속으로 그랬어요. 큰일 날 뻔했다. 아유, 잘 살아야 되겠다. 다시 한번, 와, 이거 무서운 거다, 이거. 그 생각이 들었어요. 물론, 나쁘게 인상이 나쁘게 보였어도 목사님들이니까는 뭐 나쁘게 얘기하겠어요, 설마. 그런데 이게 무서운 겁니다, 이게.
그래서 결국은 하나님은 사람을 통해서 일하시기 때문에 우리가 하나님께 쓰임받는 자가 되어야 되지 않겠냐 하는 거예요. 그러기 위해서는 우리는 다른 것 다 필요 없습니다. 하나님을 사랑하고 진심으로 사랑하고 하나님을 경외하는 자가 될 때에 우리는 그렇게 쓰임받을 수가 있게 될 줄로 믿어요. 뭐 큰 일을 해서가 아닙니다. 내 삶의 현장 속에서 내가 진짜 어? 내 이웃과 함께 어? 축복의 통로로 쓰임받으면 되잖아요. 그렇게 되다 보면 누구를 만나도 동네에서 아, 그분 하면 아, 참 좋으신 분이야. 그런 평가는 나와야 되잖아요. 그렇게 되면 그것이 곧 뭐예요? 하나님의 구원을 이루어가는 통로로 내가 쓰임받는 거거든요. 하나님의 영광을 나타내는 게 되는 거거든요. 그렇게 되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기도하겠습니다. 우리 기도하실 때에 다 함께 하나님, 내가 하나님의 축복의 통로로 쓰임받을 수 있도록 하나님의 마음에 합한 자가 되게 하여 주옵소서. 함께 기도하겠습니다.